안녕하세요. 오늘은 루이비통 공식 홈페이지에서 주문한 도핀 백팩 보여드릴게요. 택배 박스를 뜯으면 포장된 상자가 나와요. 구성품은 종이 가방, 메시지 카드, 인보이스 이렇게 오네요. 메시지 카드에는 간단한 메모를 적어서 보낼 수 있어요. 뜯어볼게요. 이게 메시지 카드. 그리고 이건 인보이스. 안에 뭐 이것저것 들었네요. 그럼 바로 열어볼게요. 이번 상자는 조금 크네요. 백팩이라 그런지 앞전에 숯불로 샀을 때보다는 가방이 좀 더 크네요. 열어보니 텅텅 비었네요. 과대포장인가요? 루이비통은 과대포장이 제맛이죠. 더스트 백을 열면 이렇게 가방이 예쁘죠. 전 처음 도핀을 봤을 때 조금 나이 들어 보이나 했는데 아니더라고요. 너무 예뻐요. 사진만 보고 나이 들어 보인다 생각했는데 실물이 정말 예뻐요. 일단 도핀 백팩이 이공이공 에스에스 신상으로 이월말쯤 나왔어요. 열어보면 가운데 가방 잡아주는 게 하나 있고 스트랩이 두 줄 들어있어요. 백팩이라서 두 줄 들어있네요. 내부는 역시 백팩답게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. 안쪽에 작은 주머니가 하나 들어있어요. 여기에는 또 그 스티커랑 책자가 있네요. 저는 모노그램 라인을 좋아하는데 reverse monogram이랑 같이 되어 있어서 더 특이한 것 같아요. 가방 닫는 부분은 자석으로 되어 있고 갖다 붙이면 착 붙어요. 물건을 넣고 가운데 잠금 장치가 있어서 쉐입을 잡아주니 더 좋네요. 요즘엔 이렇게 각 잡혀있는 가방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도핀 백팩 좋은 점이 다양하게 쓸 수 있는데 일단 tote로도 사용 가능하고 라인을 달아서 백팩으로도 사용 가능하고 또 길게 연결해서 크로스로도 사용이 가능해요. 스트랩 두 개 연결하면 백팩만으로도 너무 예쁘고 백팩 자체만으로는 조금 짧은 백팩 느낌이고요. 또 색다르게 한번 해볼게요. 끈을 다 빼면 지금 보이시는 모양처럼 tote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뭔가 tote로 사용하려고 보니 살짝 버킨 느낌도 나고 그래요. 끈을 하나만 달아서 숄더로 사용할 수도 있고 두 개 다 연결해서 길게 크로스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. 근데 조금 불편한 점이 스트랩 한쪽은 고리로 되어 있고 한쪽은 끈으로 되어 있어서 끈 부분이 꼽았다 뺐다 하기가 조금 불편하네요.
근데 보통은 이제 제일 많이 편하게 사용하시는 걸로 해놓으니까 뺐다 꼽았다만 안 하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해요. 이렇게 크로스로도 길게 쓰세요. 다음 리뷰는 도핀 엠엠으로 돌아올게요.